강림도령의 방에서 새어나오는 불빛은 이른 새벽까지 깊은 숲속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불빛이 꺼지지 않는 초라한 방 안에서는 강림도령의 한숨소리와 어머니의 걱정 가득한 목소리가 끊이지 않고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가슴을 짓누르는 무거운 부담감을 더 이상 견디지 못한 강림도령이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저승을 찾아가 염라대왕을 데려오라니 이 황당한 임무를 어떻게 수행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의 고민을 듣게 된 강림도령의 어머니는 아들의 걱정을 덜어주고자 아껴두었던 귀한 흰쌀로 특별한 떡을 만들어 집을 지켜주는 신들에게 부탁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강림도령의 어머니는 정성을 다해 가장 귀한 쌀을 방아찍고 깊은 산속에 맑은 물로 반죽하여 가장 특별한 떡을 만들었습니다. 특별한 떡을 집안의 신님들께 바치며 아들의 임무 완수와 안전한 귀가를 간절히 빌었습니다. 신님들이여, 부디 우리 아이를 불쌍히 여겨 도와주세요. 특별한 떡을 나누어 부엌의 조왕신, 대문의 문왕신, 그리고 마당의 여러 신님들께 모두 바치고 나서 떡 한 마를 남겨 강림도령의 여정을 위해 간직해 두었습니다. 강림도령의 어머니는 며칠 밤낮으로 집을 지켜주는 신들에게 기도를 올렸습니다. 간절히 기도를 시작한 지 칠 일째 되는 날 강림도령 어머니의 꿈에서 조왕 할머니가 나타나 말했습니다.
언제까지 기도만 하고 앉아있을 거야? 어서 강림이를 내보내거라.
다음 날 어머니는 강림도령에게 간직해두었던 떡 한 마를 주고 저승으로의 여정을 재촉하며 말했습니다. 지난밤 꿈에 조왕신 할머니께서 시기가 되었다고 하니 어서 너의 임무를 위해 떠나거라. 강림도령은 어머니의 정성이 담긴 특별한 떡을 받아들고 저승으로의 위험한 여정을 위해 힘찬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저승으로 향하는 길을 몰라 하염없이 길을 걷던 강림의 눈앞에 갑자기 어떤 꼬부랑 할머니가 나타나 걷고 있었습니다. 강림도령은 할머니의 지혜를 빌려 저승으로 가기 위해 할머니를 향해 힘껏 달렸습니다. 하지만 강림도령이 아무리 빨리 걷고 뛰어도 할머니는 항상 앞서가고 있었고 심지어 처음에 본 거리조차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나서야 언덕의 아름드리 나무 아래 앉아 떡을 먹으며 쉬고 있는 할머니를 겨우 따라잡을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에게 다가간 강림도령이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누구시기에 이렇게 빨리 걸을 수 있습니까?
특별해 보이는 떡을 먹으며 할머니가 강림도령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너희 집 주방을 지켜주는 조왕신도 몰라보느냐?
강림도령의 어머니에게 귀한 떡을 받은 대가로 저승으로 향하는 길을 인도해주려 왔던 것이었습니다. 강림도령은 길을 안내해준 조왕신 할머니에게 큰 절을 올린 뒤 다시 길을 떠났고 저승으로 향하는 길을 몰라 다시 하염없이 걷던 중 저 멀리 눈앞에 나타난 또 다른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이번에 나타난 사람은 푸른 옷을 입은 사내아이였습니다. 조왕신 할머니의 기억을 떠올려 강림도령은 또다시 사내아이를 따라잡기 위해 힘껏 달렸지만 아무리 걷고 뛰어도 아이를 잡을 수 없었습니다. 며칠이 지난 어느 날 아이가 그늘에 앉아 특별한 떡을 먹으며 쉴 때 강림도령이 비로소 소년을 따라잡아 정체를 물었습니다.
저는 도령의 집 대문을 지키는 문왕신 녹두생이옵니다. 도령의 어머니가 주신 특별한 떡에 보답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자신의 소개를 끝낸 문왕신은 강림도령에게 저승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었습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거울처럼 맑은 연못이 나타날 것인데 그곳에서 목욕재계를 하고 진심을 다해 기도하면 새 신선이 나타나 길을 알려줄 것입니다.
문왕신의 말을 들은 강림도령이 다시 힘을 내어 길을 나섰습니다. 며칠을 걷다 보니 정말로 아름답고 고요한 연못이 강림도령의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문왕신의 말을 떠올린 강림도령은 거울처럼 맑은 물에서 목욕을 하고 신들에게 정성을 다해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마치자 마치 마법처럼 세 명의 신선이 하늘에서 내려와 강림도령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자네는 누구이며 이곳엔 왜 왔는가?
강림도령은 신선에게 무릎 꿇고 겸손히 대답했습니다.
저는 김치고을의 강림입니다. 원님의 명을 따라 염라대왕을 찾아 잡아가야 하지만 저승으로 향하는 길을 몰라 여기에 머물고 있습니다.
강림도령의 당당함에 신선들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살아있는 인간의 몸으로 저승의 염라대왕을 찾아간다니 용기가 참으로 대단하구나.
세 신선은 각각 푸른 부채, 붉은 부채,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런 쇠주를 건넸습니다.
여행 중에 어려움을 만나면 이 물건들을 사용하거라. 그리고 이 쇠줄은 반드시 염라대왕 앞에서만 사용하도록 하여라.
하늘로 올라가기 전 신선들은 강림도령에게 마지막으로 조언했습니다.
이 길을 걷다가 아흔아홉 갈림길을 만나거든 깨끗한 나뭇잎 위에 네가 가져온 떡을 놓고 숨어서 기다리거라. 기다리다 보면 염라대왕을 만날 기회가 반드시 올 것이다.
마지막 말을 마친 세 신선은 크게 웃으며 오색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신선들과 헤어진 강림도령이 멀고 험한 길을 따라 하염없이 걸었습니다. 하지만 강림도령이 걷던 길은 점점 더 감당하기 힘들 만큼 험난해졌고 주위는 안개로 가득 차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주변이 희미하게만 느껴지고 길은 너무 험난해 더 이상의 여정이 불가능할 때 신선들의 말을 떠올린 강림도령은 푸른 부채를 꺼내어 힘차게 휘둘렀습니다. 푸른 부채가 만든 작은 바람이 점점 커지더니 주변을 휩쓸며 안개가 숨겨두었던 길이 분명하게 드러내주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길 끝에 강림도령은 또 다른 어려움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어둠이 몰려오더니 강림도령의 사방을 깜깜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분명히 낮이었지만 주위는 밤처럼 어두워져 앞이 보이지 않았던 강림도령은 또다시 더 이상의 여정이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강림도령은 이번에도 주저하지 않고 붉은 부채를 꺼내어 크게 휘둘렀습니다. 부채에서 흘러나온 불꽃이 점점 커지며 주변을 밝혀주었고 이내 어둠이 사라지고 햇빛처럼 주변을 환하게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어려움을 하나씩 극복하며 여정을 이어가던 중 강림도령은 마침내 아흔아홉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